유보된 도안 2, 3단계 지역은 단순 아파트만 지어서는 지역경제에 도움이 안 됩니다. 따라서 첨단 산업단지인 도안 스마트밸리 등을 조성해서 기업과 상업, 주거지가 복합된 공간으로 자생력을 갖도록 키워나가야 합니다. 많은 걱정이 있는 대전 역세권과 대전역 주변 정비를 서둘러서 대전의 상징으로서의 위상을 재정립하도록 하고, 민원이 되고 있는 하수종말 처리장은 조속히 이전을 추진해서 시민의 주거와 휴식 공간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늘 얘기만 되오던 충남도청 부지는 현재 대전시에서 문화예술 복합단지로 조성하는 계획을 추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서 우선 대전시 산하에 각종 본부가 있습니다. 건설본부 등을 포함한 각종 집행부서 기능들을 옮겨서 충남도청을 우선 제2시청사로 활용토록 할 계획입니다. 이런 도시개발 정비를 통해서 도시계획이 지역경제 활성화의 촉진제 역할을 하고 모든 개발 정비 사업에 있어서 지역업체가 우선 참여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도시 혈관인 교통망에 대한 대대적인 리모델링 작업도 필요합니다. 대중교통 체계와 도로망을 전면 검토해서 재구성 작업을 즉각 시행하겠습니다. 특히 체증이 심한 월드컵 경기장 주변이나 오정도매시장 주변 등 상습 정체구역에 대한 도로 정비 등을 최우선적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울러 민원이 있는 신탄진 지역에 버스 정류소를 설치하고 새로운 도안 IC를 건설해서 도안지구 개발을 촉진하고 교통난 해소에도 도움이 되도록 해나가겠습니다. 얼마 전까지 민원과 데모를 많이 했던 택시에 대해서도 생각해 봤습니다. 택시에 대해서 법인 택시의 경우 각각 주거지가 주거지역 내, 차고지가 주거지역 내에 산재해 있습니다. 따라서 택시업계와 공동으로 협의해서 공동 차고지를 만들어서 지원하는 방법을 추진을 하고, 시에 있는 관용 차량을 점진적으로 해소해서 업무용 택시 제도로 전환함으로써 택시의 감차 효과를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세종시와의 영업구역 갈등 등이 있는데 세종시와 협의해서 공동 영업구역 같은 것을 설정해서 상호 이익이 되고 손님에게 편리한 그런 제도를 추진하도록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시내버스 또한 3개 업체가 공용 차고지에 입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용 차고지를 확대해서 입주시키도록 하고 버스 종사자들에 대한 복지 문제도 관심을 써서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2층 버스나 굴절버스 도입과 특히 내외부 순환도로망 형성하는 문제, 또 충청권 광역철도를 차질 없이 조속히 건설하는 문제를 서둘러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지금 1호선으로 되어 있는 도시철도 1호선은 세종시와의 연장, 또 옥천과의 연장 부분도 심도 있게 검토해서 추진하겠습니다. 이 교육과 문화예술, 관광, 그리고 생활체육은 삶의 질을 높이는 매우 중요한 분야입니다. 도시 경쟁력은 교육에서 생기고 도시가 지속 발전할 수 있는 것은 교육에서 시작이 됩니다. 모두들 아이는 동네에서 함께 키운다고 이야기합니다. 교육 문제를 교육청에다만 맡길 일은 아닙니다. 저는 균등한 기회 제공이라는 교육복지 대전제하에 최대한 많은 예산을 교육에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등학교까지 전면 무상급식을 추진하고 또 취약계층을 위한 국립산후조리원을 설립하고 국립어린이집 확대와 어린이집 보육행정을 지원하는 도우미 제도를 실시하겠습니다. 특히 요새 다들 걱정하고 있는 교권 회복을 위한 선생님 존경 시민운동도 대대적으로 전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방과 후 교실 지원을 확대해서 영어와 컴퓨터 소프트웨어 교육 등을 실시하는 등 학부모들이 사교육비 부담을 줄여나가는 데도
역시 육동이다. 아, 역시 박성효!
줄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박성효!
조용히 해주시고요. 예. 특히 이 교육청과 협의해서 유효한 여유가 있는 학교 시설들을 문화체육, 예술, 복지의 복합 공간으로 공동해서 설립해 나가도록 할 계획입니다. 그 한 예가 기성동에 있는 기성복지관의 사례입니다. 아울러 문화예술 정책도 지금까지 관주도가 아닌 민간 부문에 대한 역할을 확대하도록 문화예술 행정의 방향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화예술 동호인회를 지원하고 생활문화센터를 설치해서 시민의 문화기본권 확보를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옛 도청 주변에는 문화예술단지를 조성하고 문화자원봉사 활성화와 문화예술 복지기금을 조성해서 문화예술 창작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대전은 도시 규모나 명성에 비해서 볼거리나 먹거리가 상당히 부족하기 때문에 자고 가는 관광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는 걱정이 많습니다. 따라서 오월드와 뿌리공원, 대사지구 간 케이블카나 모노레일 등을 설치해서 순환 연결망을 구축을 하고 인근에 반려동물 공원 등을 조성해서 보문산 일대를 대전의 대표적인 관광 테마파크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또 계룡 스파텔을 제가 시장 시절부터 누차 강조해오고 노력해왔습니다마는 아직 성과를 보고 있지 못합니다. 그런 계룡 스파텔을 지역을 아둠는, 지역을 포괄하는 온천 테마파크로 조성하도록 추진을 해보고, 유성지구와 갑천을 연계한 수상관광시설을 설치해서 전국 규모의 수상 스포츠 대회를 개최해볼 계획입니다. 지금 갑천의 라바댐이 JB 시절에 800m를 아래로 내렸기 때문에 수변 공간이 훨씬 넓어졌습니다. 하수종말 처리장 이전 등과 관련해서 갑천의 라바댐을 엑스포 아파트까지 더 하향해서 이전시킨다면은 엄청나게 큰 수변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이 수변 공간을 시민의 휴식과 우리 볼거리로 만들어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또한 성북동 종합관광 레포츠 단지도 재추진하겠습니다. 다음 생활체육은 시민들이 건강은 물론 공동체 의식 강화와 일자리까지 창출을 연결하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걸어서 10분 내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각종 체육시설을 확충해 나가는데 최대한 예산 지원을 하고, 특히 수요가 많은 야구장이나 배드민턴장 등 종목별 전용구장도 만들어야 나가야 할 시기입니다. 아울러서 요새 초중고등학교에 모든 초중고등학교에 체육관 시설을 건립하는 것을 교육청과 협의해서 지원하겠습니다. 이 모든 체육 업무가, 시설관리 업무가 현재는 복잡 다기한 기능을 수행하는 시설관리공단의 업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업무 효율이 오르지 않습니다. 따라서 체육시설의 관리, 신설, 통합 운영하는, 종합관리하는 시설관리공단에서 분리시켜서 체육진흥공단을 새로 만들어서 시설관리와 프로그램 양성, 지도자 육성 등의 체육 업무를 종합적으로 추진해서 시민들의 생활체육이 최고의 도시가 되는 대전으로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이 모든 것을 포함한 생활체육 5개년 계획을 별도로 수립해서 건강한 시민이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는 대전을 만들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앞으로의 행정은 행정구역 단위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인근과의 연계, 상생이 필수적인 과제고, 우리 주변에 많은 시군이 있고 세종시와의 연계성, 또 충청권이라는 충남북과의 연계성들을 잘 고려해서 광역적인 개념하에 많은 것들을 같이 해야 상생을 합니다. 그런 체제를 제도화시키고 필요한 경우에는 공동연구와 공동용역을 통해서 권역별 상승이 되도록 행정 업무를 추진해 나가면서 계속적으로 요구가 있고 논란이 되어왔던 금산과 옥천의 통합 문제도 해당 시군과 긴밀히 협의해서 상생하는 차원의 광역 대전 대도시권을 형성하는 문제를 함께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이러한 대전경제의 활성화와 민생 안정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시민 여러분의 참여와 공직사회의 안정화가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직사회는 어느 분이 촛불혁명을 이루는 도구라고 말씀하셨지만 동의하지 않습니다. 국정과 시정을 이끄는 엔진이자 동력입니다. 불공정한 인사와 부당한 지시가 아닌 자율성과 창의성, 열정이 존중되는 공직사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시민 참여형 의사결정을 제도화해서 그들만의 대전이 아닌 시민 모두의 대전이 되도록 행정체계를 개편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이번 지방선거는 이념과 세대로 나눠진 대전을 하나로 통합하고 기업과 시민이 자유롭게 경제활동과 삶을 영위하며 어긋나고 잘못된 행정을 바로잡는 선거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북핵 문제, 한미통상 문제 중요합니다마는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이제는 우리 대전시 경제와 청년 취업, 청년 창업, 지역의 현안인 유성복합터미널, 도시철도, 버스 상수도 하수도, 도로, 교육, 보육, 지방민의 행복과 관련된 민생의 중점적인 시정을 이끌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 점을 가지고 시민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셨으면 합니다. 사랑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지방선거는 대통령 선거가 아닙니다. 지역에서 오랫동안 땀을 흘리고 노력해도 지방정치는 한순간에 중앙정치판의 논리에 휘두르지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지역의 실정과 지역 이익을 위한 정치, 지역민이 주인이 되는 그런 정치를 할 수 있는 지방선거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방을 위한 지방민의 선거, 우리 지역 일꾼, 여러분 가게의 종업원을 뽑는 그런 일꾼을 뽑는 지방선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 박성효는 대전에서 태어나서 대학 4년을 빼놓고는 오늘까지 지속적으로 이웃과 더불어 호흡하며 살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지역에 대한 열정과 애정 자신 있습니다. 또 지금까지 해왔던 경험으로 우리 대전을 새롭게 살릴 수 있다는 자신 있다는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 저 박성효는 이번 지방선거에서 시민 여러분들께 간곡히 당부합니다. 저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